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 꽤 어려워요. 낚시, 이거 낚시 무지하게 내거든요. 보시면. 자, 일단 지금 메뉴가 문제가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명세서잖아요. 어, 그럼 매입세 공제되는 애만 일단 입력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꼭 드셔야 돼요. 어. 자, 그리고 뭐 여기 사업용 신용카드는 신한카드고, 그 다음에 현금 지출의 경우는 지출증빙용이니까 문제는 없죠. 그죠? 어, 그리고 상대 거래처는 일반 과세자니까 우리가 원칙적으로 세금 계산서 발급 의무자고, 물론 금지업종이면 큰일 난다. 어, 자, 그럼 중요한 게 이거 안 됩니다. 택시 뭐예요? 택시? 안 돼요, 택시. 여객운송업 중에 우리가 뭐예요? 전세버스 아니잖아요. 그렇죠? 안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입장권 구입 안 돼요. 왜? 입장권 발행사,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 금지업종 가지고 장난쳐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여기 택시 금지업종이고, 그 다음에 뭐 야유회 의미 없어요. 저, 입장 놀이공원이니까 금지업종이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되세요? 어. 자, 그리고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이고, 그 다음에 사무실 복합기 토너 구입이면 괜찮죠? 그죠? 어, 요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사업용 신용카드, 요거는 우리가 직원용 음료수 구입한 거니까 괜찮고요. 그러니까 시험에서 금지업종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또는 세금 계산서를 별도로 받았다라고 안 되는 거고요. 이 두 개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딱 두 개 입력하셔야 돼요. 그럼 나, 나머지는 쉽잖아, 입력하는 거. 칠월, 또 구월. 음. 칠월 삼십일일 현금 영수증. 에프 이 번 오피스. 음, 카드 번호 넣으시면 안 되겠죠? 현금 영수증이니까. 어, 그럼 여기에 십오만 원. 음. 그 다음에 팔월 십이일 사업용이고, 어, 얘는 이음마트. 카드 회원 번호는 아까 사업용 신용카드는 신한카드라고 했죠. 어, 그럼 요거 거시면 되겠네. 됐어요? 어, 이렇게 하시고 금액은 오만 원. 네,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어, 문제에서 뭐 신고서를 작성하라는 언급 없으니까 안 한 거고요. 어, 그래서 문제는 좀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됐습니다. 쉬셨다가 열한 시 삼십 분에 마지막 교시하겠습니다.